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죽으신 주님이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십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시지 않았다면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죽음도 해결하시지 못하신 분이 어떻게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고 소망이 됩니다. 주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주님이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살아계실 때 많은 이적과 기적을 베푸셨다고 해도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한 번은 죽는 죽음을 해결하시지 못한 분이 어떻게 우리의 소망이 되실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의 소망이 되십니다. 오늘 본문은 장사 지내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자들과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시는 장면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신 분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도저히 믿기지 않는 일이 눈앞에 펼쳐진 것입니다. 놀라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손과 옆구리를 보이십니다. 손에는 못자국이, 옆구리에는 창자국이 있으십니다. 삼 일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주님이 틀림이 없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되시는 것입니다. 다시 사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의 소망이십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부활하신 주님이 어떻게 해서 우리의 소망이 되는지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는 이유는 마음의 평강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는 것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의 마음에 평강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성금요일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후 삼 일 만에 부활하신 날은 안식 후 첫날입니다. 안식 후 첫날은 지금 주일을 이야기하는 거지요.
우리가 예배, 주일 예배를 드리는 이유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을 근거해서 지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예수님의 제자들은 한 집에 모여 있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랐던 자신들에게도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문이란 문은 다 잠겨놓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입니다. 문을 굳게 닫았다는 것은 그냥 닫아놓은 것이 아니라 꽁꽁 묶어놓은 것입니다. 외부에서 안으로 들어올 수 없도록 문을 다 꽁꽁 닫아놓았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해서 문들을 닫았다고 한 것은 뭐예요? 문이 많다라는 거지요. 문이 여러 개로 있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문을 겹겹이 닫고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 당국으로부터 자신들도 잡혀가서 여러분 죽을 수 있다라는 두려움 가운데 문이란 문을 다 잠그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것입니다. 문이란 문을 다 잠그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어떤 누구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문을 통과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하신 주님의 신적 능력인 것입니다. 사람으로는 도저히 들어올 수 없지만 부활하신 주님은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제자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어 문을 다 닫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문들을 잠그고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평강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셨는데 그 제자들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잡혀 있을 때 예수님을 모른 채 하고 다 도망갔던 제자들입니다. 제자들 가운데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고 심지어 예수님을 저주했었습니다. 예수님을 삼 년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잡혀 있을 때 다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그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몇 차례 제자들에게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것을 새카맣게 잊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제자들은 자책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잡혔을 때 도망간 그 사실에 대해서 부끄러웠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너무너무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도 예수님처럼 잡혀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라는 불안감 때문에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그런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내가 조금은 연약한 모습으로 있다고 해도 우리 주님은 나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나는 상황 가운데 주님을 모른 채 하고 또 때로는 주님을 배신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목사요, 장로요, 권사요, 집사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배신할 때가 있는데 그런 연약한 저희들을 우리 주님이 찾아오셔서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불안을 가져다주고 우리를 공포로 몰아갑니다. 지금 세계는 전쟁과 테러로 이곳저곳에서 귀한 생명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금리와 물가 상승으로 서민들은 힘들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우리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옛날 저와 여러분들이 성장할 때보다 환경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불안과 두려움으로 얼룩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가정마다 문제 없는 가정이 없을 정도로 지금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두려움, 질병의 두려움, 사고의 두려움 등 끊임없는 두려움이 밀물처럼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평강을 주십니다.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평강을 주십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여러분, 이 평안이 세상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평안이 물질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주시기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평강을 주신 우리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평강을 주십니다. 무엇으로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주님께서 주시는 평강으로 여러분들을 두렵게 하는 것들이 물러가고 평강이 여러분을 따뜻하게 감싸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부활의 이 아침에 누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는 이유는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평강을 주신 후에 제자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숨을 내쉬며, 숨을 직접적으로 불어 넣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직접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 넣으시는 것처럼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숨을 내쉰다는 단어가 자주 쓰이는 단어가 아니라 신약에서는 딱 한 번 오늘 본문에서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리고 같은 의미인 이 단어가 구약에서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 사람을 지으실 때 사용되었고, 에스겔서 삼십칠 장 육 절에 골짜기 마른 뼈들에게 생기를 넣어 큰 군대를 만들 때 딱 두 번 사용되었어요. 그러니까 신약에 한 번, 구약에 두 번 사용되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생기를 그의 코에 불어넣으시니. 여러분, 사람은 진화가 아니라 창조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의 형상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생명이 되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에스겔서 삼십칠 장 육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생기를 불어넣었다는 두 단어가 쓰인 사건을 살펴보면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람 모양인 흙덩이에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생명체가 되었습니다. 죽은 지 오랜 시간이 되어 부패된 마른 뼈에 생기를 넣으니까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죽은 생명이 회복된 것입니다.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평강을 주신 후 직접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을까요? 그것은 사명을 감당하라고 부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을 복음 전도자로 파송하시기 위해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제자들을 좀 안정시킨 다음에 직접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복음 전도자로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주간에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우리가 특새를 했던 것처럼 성령 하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능력을 부어주셨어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는데 그 능력이 성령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삶을 살다 보면 가정 공동체에서, 일터 공동체에서, 신앙의 공동체에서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심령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과 어떤 고통 가운데 있고 어떤 것이 두려움으로 몰아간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성령 하나님을 의존하면 능히 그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조금 힘들고 어렵다고 포기하고 자포자기하고 자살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 아니에요. 힘들고 어려울 때, 두려움이 찾아올 때 반드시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거 한두 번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무엇 때문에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까? 반드시 예수님이 찾아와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의 그 두렵고 떠는 그 모든 마음을 진정해 주신 다음에 여러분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흙덩어리를 생명체로 만드신 주님의 숨결, 마른 뼈를 큰 군대로 만드신 주님의 숨결을 우리에게 불어넣으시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주님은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이성과 논리와 경험을 다 내려놓고 성령 하나님의 지배를 받을 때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흙덩어리와 같은 모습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마른 뼈와 같은 모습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이 죽은 것 같은 모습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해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아픔이 있으십니까? 오늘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 시간 숨을 불어 넣어주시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할 때 벌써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게 되면 무기력한 우리의 생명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모든 것들이, 마른 뼈와 같은 생기가 없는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생명체가 되고 큰 군대가 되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의 신앙이 다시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건강, 자녀들이 다시 생기가 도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높은산샘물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이 불어넣어주시는 숨결로 큰 군대가 되어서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저 사탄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이김으로 말미암아 사탄 마귀에게 빼앗겼던 건강, 사탄 마귀에게 빼앗겼던 물질, 사탄 마귀에게 빼앗겼던 모든 것을 되찾아와 여러분 천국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이 땅에서도 누릴 수 있는, 그래서 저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흠모할 정도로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냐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다라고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높은산 샘물의 모든 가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소망이 되는 것은 죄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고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죄사함을 선포하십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부활하신 주님께서 죄사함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죄에 대해서 자유로운 사람이 있을까요? 여기 있는 김 목사를 비롯하여 죄에 대해서 자유로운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그 주님께서 죄사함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이 감사할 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죄사함을 받았다고 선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믿는 신앙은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믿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그 결과는 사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 아담으로 인해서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으로 말미암아 인류에게 죄가 들어왔어요. 그의 죄의 결과는 뭐예요? 사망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없나 봐요. 제가 읽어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이 죽으신 걸로 끝나면 우리는 소망이 안 돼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뭐예요? 우리의 소망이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죄 가운데 있고 그 결과 죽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대신 십자가에 죽이는 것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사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자, 보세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 모두가 죽었단 말이에요. 슬픔이지요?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도 부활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저 십자가에 매달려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다 쏟고 죽어야 되는데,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차마 그 꼴을 볼 수가 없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김 목사가 여러분이 저 십자가에 매달릴 필요가 없어요. 왜요? 우리 예수님께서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여러분, 예수님의 생명을 지불하고 여러분 우리를 죄에서 여러분 구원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과거 매를 대신 맞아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양반집 도령이 죗값으로 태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때 도령 대신 매를 대신 맞아주는 사람을 돈 주고 사서 대신 맞게 했습니다. 이때 양반집 도령은 대신 매를 맞아준 사람 때문에 매를 맞지 않아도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죄를 지어 죄값을 지불해야 됩니다. 그 죄값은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죽는 것이 너무너무 안타까워 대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에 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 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만 묵상해도 가슴이 따뜻해지고 또 한편으로는 죄송하고 또 한편으로는 감사하고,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을 묵상할 때 여러분의 가슴이 뜨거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주님을 묵상할 때 여러분의 환경과 여러분의 처지는 아랑곳하지 말고 주님을 응시하고 주님을 바라보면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함으로 어떠한 상황 가운데 어떠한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것처럼 승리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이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주님으로 인해 여러분의 삶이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키워드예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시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후 죄 사함을 선포하셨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 믿음을 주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그 믿음으로 저 세상에 나가서 영적 싸움에 승리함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높은산 샘물의 모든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